자, 이 번 유제 일 다시 이 번에 이 번 한번 풀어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팔 엑스의 세제곱 곱하기 얘가 마이너스 이와이제트, 이와이 제곱의 z면요. z의 전체 제곱이면 사 와이 네제곱 z의 제곱이라고 써줘야겠죠. 곱하기 x의 제곱 y의 제곱분의 일인데요. 그러면 일단 x제곱 x, x제곱 사라져서 x가 될 거고 y제곱 y 네제곱이 사라져서 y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삼십이의 x, y의 제곱 z 제곱이 되겠죠. 이게 정답이에요. 알겠죠? 음. 자, 이제 기본 일 다시 삼 번과 유제 일 다시 삼 번을 풀어볼 건데요. 자, 얘네 둘을 한번 풀어볼 건데, 오! 문제가 사라졌어요. 오, 쉣. 자, 문제를 얘도 복사를 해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 문제 일 다시 삼 번부터 먼저 풀고 그러고 나서 한번 진행을, 어, 유제 일 다시 삼 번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의를 이렇게 이렇게 정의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P 빼기 Q 같은 경우에는 아, 어떻게 하라는 거야? P에서 삼 비를, 삼 큐를 빼달라는 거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이 엑스의 제곱 y 더하기 삼 엑스 와이의 제곱 빼기 y의 세제곱까지는 그대로 쓰는데, 여기에서 삼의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y 더하기 x의 어, y 제곱을 빼달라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괄호를 좀 스무스하게 없애주면 마이너스가 될 거고요. 그쵸? 얘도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 얘도 마이너스 삼이 될 겁니다. 이해 가시죠? 어, 그러면 일단 얘네 둘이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괜찮나요? 얘네 둘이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x의 제곱 y. 그러니까 이제 혼자 풀 때도 이렇게 밑줄 치면서 조금 푸는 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요. 밑줄 치면서 풀면 내가 이거를 계산에 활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썼죠? 어, 사라지죠? 다음 마지막 하나 마이너스 y의 세제곱 이렇게 써주시면 얘가 지금 p 빼기 q를 써준 거예요. 얘가 지금 p 빼기 q를 써준 거고, 그럼 이제 얘를 뭐 r이라고 한번 쳐볼까요? 얘 계산 결과, 이, 이거의 계산 결과를 r이라고 한번 쳐보면요. r 곱하기 q는 r에다가 q를 더하고 그 다음에 q를 곱해주는 방식이 될 거예요. 그러면 r에다가 q를 더하면요, 얘에서 얘를 더하는 거잖아. 그쵸? 그러면은 뭐 굳이 식으로 안 쓰고 더해주면 얘네 둘이 사라질 거고요. 그 다음에 얘네 둘도 사라질 거고요. 그러면 결론은 엑스와이의 제곱이랑 y 세제곱이 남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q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q를 곱하면 이렇게 될 거잖아요. 맞죠? 맞죠? 그러면 전개를 해주면 x 네제곱 y의 제곱 더하기 x의 세제곱 y 세제곱 따라와집니까?
네.
어, x의 제곱 y의 네제곱 빼기 x 세제곱 y 세제곱 빼기 x의 제곱 y의 네제곱 빼기 x의 y 다섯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일단 얘네 둘은 사라질 거고요. 얘네 둘도 사라질 거기 때문에 정답이 x의 네제곱 y의 제곱 빼기 x의 y의 다섯 제곱이 정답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괜찮아요? 음, 그럼 유제 일 다시 삼 번도 한번 봐볼게요. 지금 P랑 Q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곱하기를 이렇게 정의하기로 되어 있어요. 어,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천천히 한번 해보자고요. P 더하기 Q를 한번 볼게요. P 더하기 Q 같은 경우에는 어, 뭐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죠. 이건 그냥 진짜 더하기야. 뭐 이렇게 표, 다른 기호로 표시되어 있는 게 아니라. 그럼 이제 얘하고 P를 곱해야 되는데 그런 거는 얘네 둘을 곱해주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쓰면 P, 그러니까 뭐 얘가 R이라고 할게요. 괜찮나요, 여기까지?
네.
어, 그럼 알큐, 아, 알피네요. 알피 빼기 R 더하기 P예요. 맞죠?
네.
R 더하기 P예요. 근데 지금 이게요, 이게요, 여기에서 이제 계산을 해주면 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P를 곱하고 이엑스를 곱하고, 괜찮나요? 그리고 빼기 얘네 둘을, 얘네, 얘랑 지금 얘를 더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더하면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칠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죠. 괜찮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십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x의 제곱 빼기 칠 엑스 빼기 이가 되겠죠. 그럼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십일 엑스의 제곱 빼기 삼 엑스 빼기 이가 되겠죠. 괜찮나요?
네.
음, 그리고 이제 p 빼기 이큐를 이제 계산을 해줘야 될 텐데, p 빼기 이큐를 먼저 계산을 해주면 어, 빼기 이큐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빼기 사가 될 거예요. 괜찮나요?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그 p에서 이큐를 빼주면 더 해주면 되니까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사 엑스 빼기 사가 될 거잖아요. 괜찮나요? 여기에서 이제 p를 곱해주라는 게 또 똑같죠? 여기에서 어, 이 엑스를 곱해주고, 괜찮나요? 빼기 이거 그대로인 거에서 얘를 더해주면 되겠죠. 맞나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어, 그러면 얘를 계산해주면 사 엑스의 세제곱 빼기 팔 엑스의 제곱 빼기 팔 엑스 빼기 이 엑스의 제곱, 그리고 이제 얘네 둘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이 엑스잖아. 그러면 플러스 이 엑스가 될 거고 플러스 사가 된다. 그러면 사 엑스의 세제곱 빼기 십 엑스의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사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 첫 번째 계산한 거에서 두 번째 계산한 걸 빼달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의 세제곱 십일, 십을 이제 빼기 가는 거니까 얘는 플러스 십이 되겠죠. 그러면 더하기 이십일 엑스의 제곱 빼기 육이면 더하기 육이 될 테니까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사면 빼기 사가 될 테니까 빼기 육. 이게 정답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어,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어, 숙제 해온 거 간단하게 문제풀이 끝났으니까 한 번 더 복습 꼭 해보셔야 되고, 내가 노트에다가 해도 괜찮고 아니면 뒷장 넘겨보면은 지금 여기 여백이 있죠? 여백이 있으니까 여기 여기 여백이 있으니까 그 여백에다가 다시 한번 풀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괜찮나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기본 정석에 다항식 빼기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인데, 여기 다항식 나눗셈부터 다음 시간에 할게요 라고 했었거든요. <clears throat> 여기부터 보면 됩니다.
오늘은 삼, 사에 대해서 풀고 그리고 삼, 사에 대한 이제 기본 문제들을 한번 진도를 쭉 나가볼 건데요. 삼, 사의 개념 인강을 찍, 개념 강의를 찍고 그 다음에 어, 여력, 여력이 된다면 문제도 좀 풀어보고 쉬든가 아니면은 어, 먼저 개념 설명을 하고 쉬었다가 뭐 문제 풀이를 하든가 그렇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다항식의 나눗셈입니다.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 혹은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의 경우로 나누어서 공부를 해보는 건데, 첫 번째, 다항식 나누기 단항식은 쉬워요. 그냥 이엑스를 나눈다고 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x의 제곱 빼기 이엑스 더하기 삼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계산이 되는 거고, 얘도 사 에이 제곱 b 제곱이니까 얘를 이제 계산해주면 사분의 삼 a 남을 거고요. 사에서 아, a 제곱 남을 거고요. b 남을 겁니다. 괜찮나? 이런 식으로 얘는 이분의 일 a 남을 거고요. b는 안 남을 거예요. 나누기 빼기 일, 일일 거고 사, 사 나누기 사니까 a 없어질 거고 b는 제곱이 남을 거고 이렇게 계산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눈으로 보고, 선생님도 지금 눈으로 보고 계산했잖아요. 눈으로 보고 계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a 더하기 b를 m으로 나누면 m분의 a 더하기 m분의 b다. <clears throat> 이렇게 식으로 표현한 거고요. 다음 장 넘겨보면요. 다항식 나누기 다항식은요. <clears throat> 다항식끼리 나눗셈을 할 때는 첫째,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계수가 영인 항은 비워둔다. 그리고 둘째, 아래와 같이 수를 나눌 때와 같은 방법으로 계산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부터 이제 볼 겁니다. 어, 좀 중요한 거니까 집중해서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마 나누기에 대해서 설명을 중학교 일 학년 때 당신 첫 수업했을 때, 처음쯤에 수업을 했을 때 나누기에 대해서 아마 이 차 방정, 아니, 일 차 방정식인가? 수업할 때 이걸 설명을 했을 거예요. 이걸 분명히 제가 너한테 한 기억이 있거든요. 삼십사는 육 곱하기 오 더하기 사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해 준 적이 있을 거예요. 어, 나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왜? 그냥 우리가 이걸, 이거는 알잖아. 초등학교 때 배웠으니까. 근데 이거를 식으로 다시 표현하는 건 애들이 많이 까먹거든. 그래서 삼십사는 육 곱하기 오. 그러니까 얘를 몫이라고 했고, 얘는 나누는 수라고 했고, 얘는 나머지라고 제가 설명해 줬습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도 A에서, 그 A라는 다항식에서 B라는 다항식을 나누면 몫이 나올 거고요. 나머지 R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육 곱하기 오 더하기 사였던 것처럼 비큐 더하기 R이 A가 된다는 거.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그래서 다항식 A를 다항식 B로 나눌 때 몫을 Q, 나머지를 R이라고 하면 A는 비큐 플러스 R이다. 특히 R이 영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나머지가 없다는 거죠. 나머지가 영이라고 하면 A는 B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러면 이거에 대해서 제가 한번 문제를 풀어, 보기 오 번을 제가 한번 풀어드릴게요. 보기 오 번을 한번 풀어드릴 건데, <clears throat> 자, 보기 오 번입니다.
얘를 한번 나눠보래요. <clears throat> 그러면 어떻게 말했지? 첫 번째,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라. 괜찮습니까?
네.
그리고 지금 x제곱짜리가 없잖아? 그냥 비워놔라. 그리고 이렇게 이해 가십니까? 그래서 원래 뭐 이렇게 네모로 치지는 않고요. 이렇게 비워둡니다. 그러니까 칸에 그냥 띄어요. 그 다음 얘 같은 경우에는 x의 제곱 빼기 삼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그러면 얘가 나눠 그 삼 엑스가 사라지려고 하면 삼 엑스 제곱이 사라지려고 하면 얘가 삼 엑스가 곱해지면 되겠죠. 왜? 얘가 삼 엑스의 세제곱이 되니까. 곱하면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 곱하면 더하기 육 엑스. 이해가십니까? 근데 나눗셈 빼기죠. 그러면 얘, 얘 사라질 거야. 그리고 얘는 더하기, 그리고 얘는 빼기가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네.
그러면 써주면 구 엑스의 제곱, 이 마이너스 이 엑스에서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이십이 되겠죠. 이해가십니까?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가 사라지려고 하면 더하기 구가 되겠죠.
네.
그러면 왜? 그래야 구 엑스의 제곱 빼기 이십칠 엑스 더하기 십팔이 될 테니까요. 이해가십니까?
네.
그럼 얘, 얘 사라질 거고 얘는 이제 더하기가 될 거잖아. 더하기 이십칠이니까 십구 엑스 더하기 이가 되겠죠. 그러면 몫은 삼 엑스 더하기 구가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십구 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걸 다시 한번 써보면요.
네.
전체 식은요. 삼 엑스의 세제곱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이십인데요. 이 a는요. x, 그 b 곱하기 q 플러스 r이라고 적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a는 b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라고요. 이렇게. 그게 지금 우리가 이걸 배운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걸 보고 다항식의 나눗셈이라고 하는데요. 다항식의 나눗셈이라고 하는데 다음 장을 보시면 이제 조립제법이라는 게 나와요. 이 조립제법이라는 친구가 나오는데 이 조립제법이라는 친구를 할 때는 조금 뭔 개소리인가 싶을 거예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친구가 어 이 단원 혹은 사 단원, 그렇죠. 사 단원에서 나머지 정리로 또 나오는 친구거든요. 나머지 정리로 또 나오는 친구인데 어, 이 친구 할 때 조금 많이 어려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좀 잘, 아, 여기 있네요. 네, 여기 있는데 이제 자, 이걸 좀 잘 알려드릴 테니 한번 천천히 해보자고요. 괜찮나요? 여기까지? 그럼 이제 여기 있어요. 보기 육 번에 에프엑스를 적어요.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일로 나눈 것은 몫이 x 플러스 일이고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합니다. 괜찮나요? 여기까지? 안 괜찮아?
네, 이엑스 더하기 일이 왜?
나머지가 이엑스 더하기 일이에요.
아, 네.
네. 그러면 a는 비큐 플러스 r이잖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비큐, x의 제곱 더하기 일, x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적을 수 있겠죠. 그러면 난 이제 에프엑스를 알 수 있는 거야. 집중하세요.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엑스 더하기 일이 되니까 얘 식을 정리해주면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제곱 그리고 x와 이 엑스를 더하면 삼 엑스 그리고 일과 일을 더하면 더하기 이가 됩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음, 그래서 문제에서 에프엑스를 구해달라고 했으니 이렇게 문제가 풀리는 거고요. 어, 나머지 그 구하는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답도 다 맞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적혀 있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했을 때 조금 더 헷갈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숫자를 이쁘, 이쁘게 써지, 쓰지 못했을 때. 그래서 이렇게 써버릇하는 것을 조금 연습하시는 게 조금 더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조립제법이에요. 자, 조립제법인데 여기를 좀 많이 집중하셔야 됩니다. 여기를 좀 많이 집중하셔야 되는데 보시면 얘도 페이지 추가를 해서 좀 다시 설명을 합시다. 자, 조립제법이 뭐냐? 보시면 간단하게 요약하면은 이와 같은 계산법을 조립제법이라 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 이와 같은 계산법이 뭔지 한번 알려줄게요. 자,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은요, 근이 뭐죠? 근이 뭐냐고요? 질문을 했잖아요. 근이 뭘까요?
이,
아니요, 근이 뭐냐고요? 묻는, <clears throat> 묻는 게 뭔지 정확하게 집중하세요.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근이 뭐예요?
이엑스 제곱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이 되려고 하면 뭐냐고요?
삼.
삼이죠?
네.
좋아요. 잘했어요. 자, 그리고요. 그럼 여기다 삼을 써요. 어, 알려줄 테니까 천천히 들어요. 멍 때리지 말고 어려울 거라 생각하지 말고 쉬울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들으세요.
네.
자, 그러면 삼 차 항의 계수 이죠. 이 차 항의 계수 영이죠. 일 차 항의 계수 마이너스 삼이죠. 상수항의 계수 오죠. 자, 집중하세요. 얘를요, 그대로 아래에 써줘요. 이. 그 다음에 얘네들을 곱해요. 육. 괜찮습니까?
네. 어?
둘이 더해요. 왜요? 삼이 육이잖아요.
그쵸. 근데 거기
들어요. 그냥 들어요. 그냥 받아들여요. 어, 그게 제일 편합니다. 뭐 왜 그러냐 뭐 이, 어, 이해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일단 들어요. 이해는 나중 거예요. 왜? 조립제법이 뭔지를 알아야 이해를 할 거 아니에요. 자, 신기할 겁니다. 자, 더해요. 육이죠. 삼, 육, 십팔이죠. 더해요. 그럼 뭐예요? 십오죠.
네.
괜찮아요? 삼, 삼 곱하기 십오는 사십오죠. 오십이죠. 자, 이렇게 씁니다. 보통. 근데 얘가 지금 얘로 나누는 거였잖아요. 그럼 얘는 나누는 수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네.
자, 근데 우리가 나머지 그 나눗셈을 할 때 뭐 A가 있으면요. A가 있으면 나누는 수 곱하기 몫이 있었고요. 나머지가 있었어요. 그쵸?
네.
맞죠? 그러면 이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차례대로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육엑스 더하기 십오가 몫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오십은 나머지가 돼요. 자, 한 번만 더 해보고 그러고 이해를 시킬게요. 한 번만 더 해보고, 한 번만 더 해보고.
어. 왜냐하면 이게 사람이 그냥 반복해가지고 아 이게 조립제법이구나를 알고 나서 조립제법을 이해하는 게 조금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자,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렇게 써요. 자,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근이 뭐야?
이.
그치, 이제 이를 써. 그 다음에 그대로 쓴다. 삼, 이, 삼, 육, 사, 이, 사, 팔. 괜찮니? 오, 이, 오, 십. 오죠? 자, 그럼 뭐라고? 얘가 나누는 수였잖아. 그럼 몫이 있고 나머지가 있어야 되는데 얘네가 몫이라고. 그리고 요놈 새끼가 나머지 r이 오가 되는 거라고. 이해가십니까?
네.
몫은 q라고 쓰고 나머지는 r이라고 씁니다. 알겠죠? 자, 이해가십니까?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사, 칠, 마이너스 십이, 삼인데 몫이 뭐예요? 아, 나누, 나누는 수, 나누는 수가 뭐예요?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죠. 그러면 사 그대로 써준다 했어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에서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오, 둘이 곱해주면 십오, 삼, 마이너스 구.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러면 몫은 사엑스의 제곱 빼기 오엑스 더하기 삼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 자, 조립제법 뭐 하기 위한 거야? 조립제법. 이걸 봤을 때 몰라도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설명만 한 거니까요. 조립제법. 몫과 나머지를 쉽게 구하기 위함입니다. 자, 봤을 때 아까 전처럼 다 나누는 거랑 얘 하는 거랑 누가 더 쉬워 보여요? 얘가 더 쉽죠? 근데 조립제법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을 써야 되는데 플러스 삼을 적고 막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제가 얘 근이 뭐냐고 첫 번째 물어본 거고요. 그럼 이제 조립제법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해봅시다. 위에 올라가서. 자, 방금 전에 했던, 여기에서 했던 그 나눗셈을요. 여기서 보면요. <clears throat> 얘와 이, 빵, 마이너스 삼, 오가 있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쓰고 여기다 삼을 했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계산이 보니까, 계산을 보니까 이대로 써지는 거야. 이, 육, 십오, 오십 이렇게 써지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아 그러면 이걸 방식으로 바, 만들어 보자 해서 만들어낸 게 지금 조립제법이고, 얘를 이렇게 이해하는 것보다 제가 설명한 것처럼 그, 아, 먼저 내리고 얘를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곱해주고 더해주고 해서 나머지 촥촥 써라. 이게 조립제법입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거 연습 많이 하셔야 될 거예요. 조립제법 처음 이해 안 갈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장 넘겨보시죠. 왜 그러냐면, 왜 제가 지금 이거를 그 연습을 좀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요. 이것만 봤을 때 이 일 다시 사 번이 뭔 소린가 어렵겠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다시 사 번까지 풀고 제가 지금 잠깐 끊어갈 건데요. 여기까지 괜찮나요? 어, 어, 좋아요.
네.
여기 지금 문제를 보면요. 나눈 몫과 나머지를 조립제법을 써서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죠. 자, 이, 마이너스 십이, 이십, 마이너스 일. 조금 적응됩니까?
얘 근은 뭐가 될까요?
삼.
삼. 좋아요. 삼. 근데 뭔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삼 써볼게요. 삼 써볼게요. 그러면 얘를 내리면 이가 되겠죠.
네.
그럼 육이 되겠죠. 마이너스 육이 되고 마이너스 십팔이 되고 이가 될 거고 육이 될 거고 오가 될 겁니다. 맞죠?
네.
근데 이 삼은요. 아까 전에 엑스 마이너스 삼일 때 삼이지 않았어요?
그쵸?
근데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일 때도 삼이 되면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왜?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이잖아. 지금 얘는 여기 들어간 거는.
네.
근데 여기가 지금 그럼 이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 더하기 이에다가 플러스 오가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나누는 수 엑스 마이너스 삼.
아, 네.
그리고 아, 왜냐면 아까 전에 계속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했잖아. 그럼 이제 얘가 몫이 될, 몫이 될 거고 얘가 나머지가 될 거잖아. 근데 그럼 여기 이 곱해진 거 어디 갔냐? 라고 물을 수 있잖아요. 이게, 이게 이해가 안 갈 거예요. 이게 이해가 안 갈 건데 들어봐봐요. 아까 위에서 설명할 때 위에 설명할 때 여기에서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이였기 때문에 이를 넣었고 x 플러스 삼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을 넣었잖아요. 괜찮죠? 여기까지?
네.
그러면 여기서는요. 여기서는 엑스 마이너스 삼인데 얘는 이가 곱해져 있잖아. 근데 얘가 그러면 선생님 이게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인 겁니까? 아니야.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지금 엑스 마이너스 삼에서의 삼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선생님 이는 어디 갔냐라고 네가 물어봐야겠지.
그럼 육,
아니 아니 이라는 게 지금 생략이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얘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내가 지금 들어가 있는 삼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 그 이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어요. 얘가
이가
이가 원래 지금 보면 여기 삼 들어가는 건 뭐라고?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네.
엑스 마이너스 삼이 내가 지금 들어가 있는 건데 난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나눴잖아. 근데 조립제법은 여기 들어가는 수가 일 차식일 수밖에, 어, 최고차, 그러니까 이제 일 차식의 계수가 일일 수밖에 없어요.
네.
근데 일 차식의 계수가 일이면 내가 여기에 이가 됐을 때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냐 이거야. 어떻게 계산을 해? 그 앞에 들어가 있는 이 숫자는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얘를 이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나눠주려고 하면 여기에서 빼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여기에서 기억해야 될 건 뭐냐? 여기 나눠지는 수는 항상 x 플러스 k 꼴이에요. x에다가 어떤 수가 더해진 꼴. 얘가 지금 들어가 있는 근인 거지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은 뭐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이런 건 함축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거를 삼 엑스 마이너스 구로 나눴다라고 한다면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바꿔준 다음 얘가 삼분의 이 엑스의 제곱 빼기 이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이 더하기 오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만약에 내가 사로 했다고 하더라도 얘는 x, 이 계산은 사, 사가 될 수가 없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계산이 되는데 빠질 때 얘를 이렇게 빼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십니까?
네.
어, 여기서 끊어, 끊어갈게요.